아, 나 근데 플레이어가 지금 안 켜져가지고 지금 팀배를 못해요. 내가 도박을 하면서 이제 섭외를 해야 되는데 섭외가 안 돼. 플레이어가 안 켜져. 아, 아이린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노래도 지금 못 틀고 와. 답답하다. 아, 킵한자 드릴게요. 너무 고맙습니다, 아이린님. 재부팅해도 안 돼요. 내가 아까 재부팅 해봤어, 방송 키기 전에. 아, 렉 걸리는 거 봐.
Open up your mind and let me step inside. Rest your weary head and let your
와, 우리 택로우 형님 철국에.
when you know.
아, 형님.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철국에. 감사합니다. 철국에 너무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이재호 잡을게, 이재호. 아, 정말 감사합니다. MBC 대 STX 하면 김태균 나오려나? 김태균 방송 중인가? 아, 철국에 감사드립니다. 이재호 잡고 팀배 할게요. 내 팀배도 스폰 있어야 할 텐데. 왜 안 들어가죠? 아, 뭐해. 이재호랑 김정우랑 한다던데. 나가시고요, 그러면. 아, 안 할라나 보다. 안 해야겠다. 야, 조일장한테 팀배 혹시 잡아줄 수 있냐 물어봐봐. 아, 노래 어떻게 틀어, 이거. 아, 씨, 노래도 못 틀어. 아. 이재호 형님 뭐예요? 얘 누구야? 아, 할 거야 말 거야. 뭐 하자는 거지? 아, 버벅거리는 거 봐. 이재호랑 갑니다.
윈도우 10 말고 다른 거 빠른 거 뭐 없나요? 아, 속구야 키프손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미스나님 500개 별풍선. 아, 잠시만요. 아, 족구야 키프존님 100개. 키프 바로 드릴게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미스나님도 500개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미스나님. 아, 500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박성윤 저 스폰 아니었던 걸로 아는데. 일장이가 하자고? 나 근데 못 가. 스폰 아니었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키표 다 드렸어요. 고맙습니다, 형님들. 우리 미스나니 족구야 키표조님. 아, 정말 고맙습니다. 이재호랑 할게요. 아, 버러저글링 존나 좋긴 한데. 이야, 미스나니! 아, 미스나니 1004개! 1004개 별풍선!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미스나니. 아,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무조건 이길게요, 이제요. 개 두드려 팰게요. 아, 정말 고맙습니다. 1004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일장이 보고 좀 잡아달라 그래봐. 스폰 없나요, 팀 배틀? 아, 근데 게임이 너무 안 돼, 지금. 일장이 온다고? 방제 바꿨는데 뭐 자꾸 방제로 바꿔래. 이재호 연습 간다. 맞네. 1000개. 1000개를. 박성윤 이 새끼 1000개 그거 보고 그랬나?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야, 일장아, 팀 배틀 한번 가자. 영호랑 스폰할 때 그거예요. 일장아, 팀 배틀 잡아봐봐. 혹시 스폰 있나요?
활바락인가? 누가 올렸어? 2000개 나있다! 야, 이 자가 잡어, 빨리! MBC 잡아봐, MBC.
Forces are under attack.
3000개라고? STS MBC 가자. <cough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글링 나오는데 굳이 드론이 나가는 이유. 벙커가 있잖아, 이 무식한 새끼야. 벙커 깔리면 저글링 캐타 뜨는데 뭔 개소리 하고 있어. 그냥 초월가 이런 판단하면 아, 역시 프로게이머구나 생각하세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제발 레이스여라.
We require more minerals. Vespene gas.
레이스면 개처바른다.
Spawn more overlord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Spawn more overlords. We require more minerals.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어.
Spawn more overlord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졌다. 다음에 3개나 나왔다.
Require more Vespene gas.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Evolution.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Evolution complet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Spawn more overlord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 된다, 안 돼. 아, 말 너무 말렸다. 아, 존나 열받네. 존나 많이 지네, 오늘. 아, 또 렉 걸려, 마우스. 아, 병이 아니라 초반에 끝난데 뭔 벽이야. 아, 개 짜증나네, 진짜. 3대3, 일자가 잡았어? 채널 어디로? 2대, 3대3으로 가, 3대3. 3대3 가자. STX 멤버로 가자. 시구 흑인손님 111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아, 정말 감사합니다. 111개. 고맙습니다. 힘낼게요. 고맙습니다.